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두리랜드 대표 탤런트 임채무입니다. 이번에 저희 두리랜드가 경기 북부경찰청과 함께 아동학대 및 실종 예방을 위한 캠페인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오월이 가정의 달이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이미 알고 계실 테고요. 특히 오월 이십오일은 세계 실종 아동의 날이라고 합니다. 실종 예방을 위한 지문등 사전 등록, 가까운 경찰서와 지구대, 파출소에서 등록이 가능하고 안전드림 홈페이지 또는 앱을 통해 자가 등록도 가능하다고 하니 아직 등록하지 않으신 가정은 자녀의 안전을 위해 등록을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행복하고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아동학대 및 실종 예방을 위해 저희 두리랜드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